비행기를 탈 때마다 뭔가 놓치고 있다는 느낌 한 번쯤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신데도 여전히 이코노미석에 불편하게 앉아 계신 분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안녕하세요. 구 년차 승무원 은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모르고 지나쳤던 시니어 전용 열다섯 가지 무료 특권사를 전부 공개해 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다음 여행부터는 훨씬 편안하고 또 당당하게 서비스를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행과 공항 꿀팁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공항 경험을 남겨주시면 다른 시니어 여행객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첫 번째와 두 번째 혜택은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 두 가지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첫 번째는 바로 바다 프리미엄 체크인 카운터 무료 이용 입니다. 혹시 공항에서 일반 카운터 줄에 서서 한 시간 넘게 기다리신 적 있으신가요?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뻐근해도 그냥 참고 서 있어야 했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저는 아홉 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분들을 보면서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안타까웠어요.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 기다림이 얼마나 힘든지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퍼스트 클래스나 비즈니스 전용 카운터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일부 항공사만의 혜택이 아니라 대부분의 대형 항공사에서 운영하는 제도예요. 하지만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아무도 모르고 지나치시죠. 얼마 전 인천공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칠십팔 세의 한 할머니께서 큰 캐리어 두 개를 끌고 일반 카운터에서 사십 분 넘게 서 계셨어요. 칠십팔 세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비즈니스 전용 카운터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놀랍게도 불과 오 분 만에 모든 체크인이 끝났어요. 할머니는 너무 고맙다며 왜 이런 걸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냐고 하시더군요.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는데 왜 아무도 모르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여러분도 다음 여행 때는 꼭 직원에게 정중하게 시니어 전용 카운터가 있나요? 하고 물어보세요. 신분증만 보여주시면 대부분 바로 안내해 드립니다. 이건 특별 대우가 아니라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예요. 이어서 두 번째 혜택은 우선 탑승 서비스입니다. 비행기에 탑승할 때 밀려드는 사람들 사이에서 불편하셨던 경험 있으시죠? 짐칸이 꽉 차서 가방을 멀리 넣어야 했던 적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 승객은 어린이 동반 승객보다 먼저 탑승할 수 있는 우선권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먼저 들어가면 짐을 여유롭게 정리할 수 있고 좌석에 편하게 앉아 휴식을 취할 수도 있죠. 얼마 전 제주행 비행기에서 칠십 대 부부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두 분 모두 가장 마지막 순서에 탑승하셔서 이미 짐칸이 꽉 찬 상태였어요. 결국 뒤쪽에 있는 짐칸까지 가방을 넣으셔야 했고 내릴 때도 가장 마지막까지 기다리셔야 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선 탑승 제도만 미리 아셨더라면 이렇게 불편하지 않으셨을 텐데, 여러분도 다음엔 꼭 탑승구에서 직원에게 시니어 우선 탑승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나이 확인만 하면 바로 우선 탑승 그룹에 넣어드립니다. 이 두 가지 서비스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공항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훨씬 줄어들 거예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당당하게 요청하세요. 이건 특별 대우가 아니라 여러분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공항에서 우선 탑승까지 마쳤다면 이제 세 번째와 네 번째 혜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데 알고 계신다면 수십만 원의 가치를 절약하실 수 있는 혜택이에요. 세 번째 혜택은 바로 무료 수하물 추가 허용입니다. 여행짐을 싸다 보면 꼭 무게 때문에 고민하게 되죠. 특히 자녀분이나 손주들에게 줄 선물을 챙기다 보면 어느새 저울 눈금이 이십삼 킬로그램을 넘기기 일쑤입니다. 그럴 때마다 짐을 다시 빼거나 어쩔 수 없이 초과 요금을 내야 했던 경험 있으시죠? 그런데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승객은 무료로 수화물 한 개를 더 가져가거나 기존 수화물 무게를 최대 오 킬로그램까지 추가로 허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항공사 내부 규정이지만 직원이 말해주지 않으면 대부분 모르고 지나쳐요. 얼마 전 부산 김해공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팔십 세 할아버지 한 분이 초과 수화물 요금으로 팔만 원이 나왔다며 당황하고 계셨어요. 손자 결혼식에 가져갈 선물이 많았던 거죠. 저는 체크인 직원에게 시니어 수화물 혜택을 문의했고 확인 결과 그 항공사에도 정책이 있었습니다. 결국 할아버지는 초과 요금을 한 푼도 내지 않고 짐을 모두 부칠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얼굴에 번진 안도감과 미소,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꼭 체크인할 때 시니어 수화물 추가 혜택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신분증 확인만으로 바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혜택은 프리미엄 좌석 무료 배정입니다. 이코노미 클래스의 좁은 좌석에서 몇 시간을 앉아 있으면 다리도 저리고 허리도 아프죠. 특히 무릎 관절이 좋지 않거나 키가 크신 분들은 훨씬 힘듭니다. 이럴 때 육십오 세 이상 승객은 비상구 좌석 대신 맨 앞줄 혹은 다리 공간이 넓은 좌석을 무료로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좌석은 프리미엄석으로 분류되어 추가 요금을 내야 하지만 시니어 승객에게는 무료 혜택이 제공됩니다. 제가 몇 달 전 서울에서 제주로 가는 비행기에서 만난 칠십오 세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무릎 관절 수술을 받으셔서 다리를 오래 구부리고 계시기 힘들다고 하셨죠. 일반 좌석에 앉으셨는데 너무 불편해 보여서 객실 사무장에게 말씀드렸더니 다행히 앞줄 빈 좌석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로 옮겨드렸더니 할머니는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며 눈시울이 붉어지셨어요. 다리를 쭉 뻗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죠. 이건 특별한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좌석을 배정받을 때 무릎이 불편해서 넓은 좌석이 필요하다고 말씀만 하세요. 건강상 이유가 있다면 항공사에서는 반드시 우선적으로 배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체크인 시에도 고객센터로 전화해 나이와 건강 상태를 말씀드리면 대부분 좌석 변경을 도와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위한 조치입니다. 승무원 입장에서도 시니어 승객의 편안함은 최우선이거든요. 그러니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꼭 요청하세요. 작은 요청 하나가 여행의 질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제 기내에 들어가셨다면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놓치고 지나가지만 알고 계신다면 비행 내내 훨씬 쾌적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는 기내에서 받을 수 있는 건강 및 편의 서비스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기내로 들어왔습니다. 좌석에 앉아 벨트를 매셨다면 이제부터는 비행 중에도 놓치면 아까운 혜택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특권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몰라서 그냥 지나치지만 알고 계신다면 정말 여행이 달라집니다. 먼저 다섯 번째 혜택, 무료 음료 무제한 제공입니다. 비행 중에 목이 마르셨는데 승무원 부르기 눈치 보이셨던 적 있으시죠? 특히 약을 복용해야 하거나 기내 공기가 건조해서 자주 물을 마셔야 하는데 괜히 번거롭게 느껴져서 참고 계셨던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요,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승객분들에게는 물, 주스, 차, 커피 등 모든 음료를 무료로 제한 없이 요청할 수 있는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항공사 내부의 시니어 건강 배려 정책에 명시된 정식 서비스예요. 지난 여름 인천에서 방콕으로 가는 여섯 시간 비행 중에 칠십이 세 할머니 한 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셔서 비행 내내 수분 섭취가 중요하다고 하셨죠. 하지만 승무원분들 바빠 보이는데 물 달라 하기가 미안해서 그냥 참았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바로 개인 물병을 드리고 비행 동안 두 시간마다 직접 찾아가 시원한 물을 가득 채워드렸습니다. 할머니는 이런 서비스가 있는 줄 몰랐어요 하시며 연신 고마워하셨어요. 사실 이런 서비스는 요청만 하시면 언제든 받을 수 있습니다. 승무원에게 혈압약 때문에 물을 자주 마셔야 해요 라고 말씀하시면 저희는 오히려 더 세심히 챙겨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일인데 절대 미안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혜택은 건강 맞춤형 특별식 무료 제공입니다. 기내식 드실 때 너무 짜서 못 먹겠어요. 혹은 단 음식이 많아서 당기 오를까 걱정돼요. 이런 경험 있으시죠? 혈압이나 당뇨 때문에 식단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겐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항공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승객에게 저염식, 당뇨식, 부드러운 소화식 등 건강을 고려한 특별 메뉴를 무료로 변경 제공해드립니다. 예약할 때 미리 신청하지 않으셨어도 탑승 후 승무원에게 말씀하시면 대부분 즉시 변경 가능합니다. 지난 봄 제주에서 서울로 향하는 짧은 비행 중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칠십팔 세 할아버지께서 당뇨가 있으셔서 단 음식을 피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기내식은 달콤한 불고기 덮밥이었죠. 저는 바로 갤리 기내 주방으로 가서 당뇨식 세트, 닭가슴살, 샐러드, 현미밥, 그리고 설탕 없는 과일 플레이트로 바꿔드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제 마음 놓고 먹을 수 있겠네요 하시며 미소를 지으셨죠. 탑승하실 때나 식사 서비스 시작 전에 승무원에게 혈압이 있어서 혹은 당뇨 때문에 식단 조절이 필요해요 라고만 말씀하세요. 우리는 항상 시니어 승객분들을 위해 여분의 건강식을 준비해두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지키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기내의 건조한 공기, 장시간 앉아있는 자세, 그리고 시차는 모두 시니어분들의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승무원들은 시니어 승객을 관리 대상이 아닌 함께 여행하는 동반자로 생각합니다. 건강, 편의, 휴식, 이 세 가지를 지켜드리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역할이에요. 이제 이어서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혜택, 즉 개인 맞춤형 승무원 지원 서비스와 약 복용 관리 지원 서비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감동적인 사례들이 많아요. 비행 중 화장실을 가기 힘들거나 약 복용 시간을 놓칠까 걱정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비행 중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편안히 앉아 있는 게 아니라 필요한 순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느냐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혜택, 바로 개인 맞춤형 승무원 지원 서비스와 약 복용 관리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두 가지는 시니어 승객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정말 따뜻한 제도입니다. 먼저 일곱 번째 혜택, 전담 승무원 배정 서비스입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지만 좁은 통로를 걷기 힘드시거나 머리 위 짐칸에 가방을 넣고 꺼낼 때 어려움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럴 때는 언제든 승무원을 호출하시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승객이 요청하실 경우 항공사에서는 전담 승무원을 한 명 지정해 개인 어시스턴트처럼 도와드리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몇 달 전 있었던 일이에요. 부산에서 서울로 가는 비행기에 칠십사 세 할머니 한 분이 타셨는데 최근 무릎 수술을 받으셔서 혼자 걷기가 힘들다고 하셨어요. 화장실에 가고 싶지만 혹시 넘어질까봐 참고 계시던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다가가 괜찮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고 팔을 살짝 잡아드렸어요. 함께 천천히 걸어서 화장실 앞까지 모셔다 드리고 밖에서 기다렸다가 좌석까지 안전하게 다시 모셔드렸죠. 할머니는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로 이런 서비스를 받을 줄 몰랐어요 하시며 손을 꼭 잡으시더라고요. 그 순간 느꼈어요. 이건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배려라는 걸요. 혹시라도 혼자 이동하기 힘드시면 망설이지 말고 콜 버튼을 누르세요. 무릎이 불편하거나 시야가 좋지 않으시면 화장실 갈 때 도와주세요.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머리 위 짐칸에서 캐리어를 꺼낼 때도 마찬가지예요. 무거운 가방을 억지로 들다가 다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저희 승무원들에게는 이게 특별한 요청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하는 일상적인 업무입니다. 이어서 여덟 번째 혜택, 약 복용 관리 지원 서비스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는 시차 때문에 약 복용 시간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처럼 정해진 시간에 꼭 드셔야 하는 약이라면 정말 위험하죠.
그래서 시니어 승객분이 요청하시면 승무원이 직접 복용 시간을 기록하고 정해진 시간에 깨워드리며 물과 함께 약을 챙겨드립니다. 작년 겨울 인천에서 로스앤젤레스로 향하는 열두 시간 비행에서 칠십구 세 할아버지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여섯 시간마다 혈압약을 복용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시차 때문에 시간 계산이 헷갈리고 혹시 잠들면 놓칠까 봐 걱정하고 계셨죠. 그래서 제가 직접 시간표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비행 출발 시각부터 착륙 전까지 정확히 표시한 뒤 약 복용 알람을 맞춰 두었어요. 그리고 매 여섯 시간마다 할아버지를 조용히 깨워 물과 약을 드렸죠. 약을 드실 때마다 정말 덕분에 안심이 돼요 하시던 그 말 아직도 기억납니다. 여러분도 탑승하실 때 승무원에게 꼭 말씀하세요. 혈압약을 다섯 시간마다 먹어야 해요. 혹은 당뇨약을 일정 시간에 복용해야 해요. 그렇게 알려주시면 저희가 시간대별로 관리 도와드릴 거예요. 기내에선 시계가 잘 안 보이기도 하고 피곤해서 놓치기 쉬우니까요. 또 하나, 약은 항상 기내 반입용 작은 파우치에 따로 챙기세요. 그래야 승무원이 바로 확인하고 도와드리기 쉬워요. 이 모든 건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체계적인 서비스입니다. 혼자서 불편을 감수할 필요도 주저할 이유도 없습니다. 비행 중 도움을 요청하는 건 결코 민폐가 아니에요. 오히려 항공사 입장에서는 시니어 승객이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게 책임이자 자부심입니다. 비행이 끝나고 도착지 공항에 내리면 이제 또 다른 여정이 시작됩니다. 낯선 공항에서 길을 찾아야 하고 무거운 가방을 옮겨야 하고 긴 대기 시간도 견뎌야 하죠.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이 과정이 생각보다 훨씬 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와 열 번째 혜택은 공항에서 편안하게 이동하고 쉴 수 있도록 돕는 도 시니어 이동 지원 서비스입니다. 먼저 아홉 번째 혜택, 휠체어 서비스 무료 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휠체어는 몸이 많이 불편한 분들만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육십오 세 이상 승객이라면 누구나 건강상 큰 이상이 없어도 무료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요즘 공항은 정말 넓습니다. 인천공항만 해도 체크인 카운터에서 탑승 게이트까지 이십에서 삼십 분은 걸어야 하죠. 게다가 기내 가방까지 끌고 이동해야 하니 체력적으로 부담이 큽니다. 얼마 전 인천공항에서 칠십육 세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습니다. 독일행 장거리 노선이었는데 터미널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이동해야 했어요. 무릎이 좋지 않으셔서 걸어가기 힘들다며 잠시 쉬고 계셨죠. 그래서 제가 휠체어 서비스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내가 괜히 젊은 사람 일 시키는 것 같아서 미안해 하시며 사양하셨어요. 결국 공항 직원이 직접 와서 이건 무료 서비스이고 시니어분을 위해 마련된 정식 제도입니다 라고 설명드리자 그제야 마음을 여셨어요. 신청 후 전담 직원이 체크인부터 게이트까지 휠체어를 밀어드리고 탑승 시에는 기내 입구까지 함께 이동해 드렸습니다.
도착지에서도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수화물 찾는 곳까지 안내받으셨고요. 할아버지는 내리면서 이렇게 편할 줄 몰랐네. 괜히 사양했어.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이처럼 휠체어 서비스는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시니어 승객의 이동 안전을 보장하는 필수 제도입니다. 체크인할 때 걷기가 조금 힘들어요. 또는 무릎이 불편해서 장거리 이동이 어렵습니다. 라고만 말씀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사전에 항공사나 공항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예약도 가능하니 여행 전 미리 준비해 두시면 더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열 번째 혜택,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권 제공입니다. 비행기 출발이 지연되거나 환승 대기 시간이 길면 딱딱한 의자에 몇 시간이고 앉아 계셔야 하죠. 허리나 다리가 불편한 분들에겐 정말 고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일부 항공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승객에게 특별히 라운지 이용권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편안한 소파, 조용한 공간, 그리고 따뜻한 음료와 간단한 간식이 마련되어 있어서 훨씬 쾌적하게 기다릴 수 있죠. 작년 여름 태풍으로 항공편이 네 시간 지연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칠십삼 세, 칠십일 세 부부 승객분이 정말 지쳐 보이셨습니다. 할머니는 허리 디스크가 있으셔서 딱딱한 의자에 오래 앉아 있기조차 힘들어 하셨죠. 저희 항공사에서는 즉시 시니어 승객을 대상으로 라운지 이용권을 제공했습니다. 부부는 라운지에서 편안한 리클라이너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기다리셨고, 이렇게 쉬면서 기다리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물론 모든 상황에서 자동으로 제공되는 건 아니지만 항공편이 지연되거나 대기 시간이 길 때 혹은 건강상 이유로 장시간 대기가 어려울 때 직원에게 말씀하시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가 안 좋아 오래 앉아있기 힘들어요. 혹은 대기 시간이 길어서 쉴 공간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해 보세요. 상황에 따라 라운지 이용권을 발급받거나 별도의 편의 구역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들은 결코 특별한 배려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항공료를 지불하며 정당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자존심 때문에 사양하지 마세요. 편안한 여행을 위해 준비된 서비스라면 기꺼이 이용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제 비행이 끝나고 도착지에 발을 디디는 순간 또 한 번 시니어 승객만의 특별한 혜택이 시작됩니다. 바로 입국 절차, 교통 연결, 비상상황 지원, 숙박 보상, 그리고 프리미엄 기내용품 제공까지 이 다섯 가지는 여행의 마지막까지 여러분의 편안함을 책임져주는 서비스들입니다. 먼저 열한 번째 혜택, 우선 입국 심사 및 수화물 찾기 지원입니다. 해외 공항에 도착하면 긴 입국 심사줄 앞에서 막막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언어도 낯설고 수화물 찾는 곳도 헷갈려서 불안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 승객은 일반 줄이 아닌 우선 통과 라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상 직원이 수화물 찾는 곳까지 직접 안내해드리는 서비스도 받을 수 있어요.
작년 가을 칠십칠 세 할머니 한 분이 생애 첫 해외여행으로 태국 방콕 공항에 도착하셨습니다. 영어도 태국어도 모르시고 공항 구조도 처음이라 무척 불안해하셨죠. 그래서 저는 도착 전에 미리 방콕 지상 직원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혼자 여행하시는 시니어 승객이 계신데 입국부터 수화물 찾기까지 도와주세요. 도착하자마자 직원이 직접 마중 나와 할머니를 안내해 드렸고 입국 심사도 빠르게 통과하셨습니다. 할머니는 나중에 한국에 돌아오셔서 인생 첫 여행이 이렇게 따뜻할 줄 몰랐어요 라며 감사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이처럼 비행기에서 내리기 전 승무원에게 길을 잘 몰라서 입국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저희가 도착지 공항 직원에게 미리 연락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준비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먼저 요청하셔야 가능한 서비스이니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열두 번째 혜택, 교통 연결 지원 서비스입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할 때 어떤 교통수단이 안전하고 편리한지 몰라 불안하셨던 적 있죠? 특히 늦은 밤 도착할 경우엔 더 걱정이 큽니다. 하지만 시니어 승객에게는 공항에서 시내까지 이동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교통편 안내 및 예약 지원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택시, 공항 리무진, 지하철, 버스 등 중에서 가장 적합한 방법을 직원이 직접 안내하고 필요한 경우 예약까지 도와드립니다. 지난 겨울 부산 김해공항에 밤 열한 시에 도착한 팔십이 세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혼자 택시 타는 게 불안하다며 망설이셨죠. 그래서 공항 지상 직원이 직접 신뢰할 수 있는 택시 회사에 연락해 예약을 진행했습니다. 택시 번호와 기사 이름까지 확인해 드렸고 안전하게 집까지 귀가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간단한 요청만으로도 훨씬 안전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세요. 다음은 열세 번째 혜택, 항공편 지연 취소 시 시니어 우선 재배정입니다. 항공편이 지연되거나 취소되면 카운터 앞은 금세 북새통이 됩니다. 그럴 때 육십오 세 이상 승객은 다른 승객보다 우선적으로 다음 항공편 좌석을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 여름 태풍으로 제주발 항공편이 이틀간 취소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칠십사 세 할머니 한 분이 당뇨 합병증 때문에 다음 날 꼭 서울병원에 가야 한다며 걱정하고 계셨죠. 저희가 바로 시니어 우선 규정을 적용해 다음 날 첫 비행기에 좌석을 확보해 드렸습니다. 일반 대기 승객보다 이백 명 이상 빠른 순서로 배정받으셨죠. 그 결과 할머니는 병원 예약 시간을 놓치지 않고 무사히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이어서 열네 번째 혜택, 숙박 및 보상 우선 제공입니다. 항공편이 하루 이상 지연될 경우 항공사에서 호텔 숙박을 제공합니다. 그럴 때 시니어 승객은 일반 객실이 아닌 더 편안한 객실을 우선 배정받습니다. 얼마 전 김포공항이 폭설로 마비됐을 때 한 부부 승객이 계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전립선 수술 후 회복 중이셨고 밤에 자주 화장실을 가야 했죠. 공항 직원이 시니어 배려 규정을 적용해 디럭스룸을 단독 배정해드렸고 약국까지 연결해 필요한 약도 구해드렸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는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시니어 건강과 안전을 위한 기본 원칙이에요. 마지막 열다섯 번째 혜택, 프리미엄 기내용품 무료 제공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제공되는 얇은 담요와 작은 베개로는 충분히 편히 쉴 수 없죠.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 승객은 요청 시 비즈니스 클래스용 고급 담요, 메모리폼 목베개, 안대, 귀마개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팔십 세 할아버지는 목 디스크가 있으셔서 잠을 잘 이루지 못하셨는데 비즈니스용 목베개와 담요를 드린 후 이렇게 편하게 잘 잔 건 처음이에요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시니어로서 누릴 수 있는 열다섯 가지 모든 혜택을 아셨습니다. 이건 특별한 대우가 아니라 여러분이 항공료를 내고 당당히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다음 여행에서는 꼭 이 서비스를 요청해 보세요. 당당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육십오 세 이상이라는 건 단순히 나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더 나은 여행의 자격을 가진 분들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해 저 은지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